In New York.
네, 20분이 지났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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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븐 in New York.
Even in New York. We're in New York. Hi.
Yeah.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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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라이브.
한국 시간이 몇 시지?
지금은 12시 28분입니다.
28분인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븐입니다.
여기는 오후 11시 28분입니다.
맞아요. 밤 11시 28분이고요.
네.
저희는 오늘 센트럴 파크 그리고 타임스퀘어에 갔다가 호텔로 복귀했습니다.
예.
예.
멤버들 다 왔으니까 단체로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좋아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븐입니다.
예.
Hi.
야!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요.
한빈이 형, I love you New York 뭐죠?
네?
I love you New York 뭐죠?
미안해, 한빈아, 갈아입었어.
야.
한빈이 형이랑 이타 형이랑 둘이
부부 동반.
뭐야? 한빈이 형, 아니 한빈이 형 이타 형 갈아입었어?
그러니까
아, 입고 왔어야지.
아니, 옷 준비하려고.
I love New York.
한빈이 형이랑 이타 형이랑 둘이 같이
세트 옷 샀어요.
이러고 길거리 갔다 왔어요.
뉴욕에 온 기념으로.
커플로 샀어요.
맞아요.
좋네요.
부부 느낌?
둘이 부부 느낌.
부부 여행.
커플 아니에요, 부부.
커플 진짜로.
한빈이 처음에 엄청 싫어하더니 이 시간 지나니까 저한테
그러니까
그러니까 완전 부끄러워했는데.
지금이야. 형, 지금이야. 빨리 사.
지금 사자.
형, 지금 빨리 사.
솔직히 나도 약간 부러웠어.
핑크색도 있었는데.
맞아.
근데 우리가 세 명이서 부부일 수는 없잖아.
될 수 있어.
될 수 있어?
This is American.
아, 오케이.
지금 한국 시간이 몇 시죠?
아, 그래?
방금 말했는데.
몇 시였지?
<laughs> 12시
지금 12시 반 정도 됐습니다.
낮이구나.
거기는
한국은 완전 쨍쨍 여름.
야, 한국은 완전 지금 점심시간이네.
그럼 한국 멤버들은 이제 막 일어났겠는데 거의?
한창 밥 먹고 있을 시간이고요.
오늘 무슨 요일이야?
오늘 심지어 한국이면 일요일이야.
토요일이면 일요일.
그러니까 일요일이지, 일요일.
일요일이면 아직 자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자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야.
분명 인스타 라방 이거 놓치시고 이제 또 아, 일찍 일어날 걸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토요일이 재밌게 노시고 아주.
일요일이어가지고. 한국은 또 일요일이거든요. 예.
지금 일어났어. 오.
잘하셨습니다. 또 쉬는 날은 또 늦게까지 자는 게 또 묘미죠.
그쵸, 그쵸.
맞아요.
Hi cookies. Hello.
볼래? 댓글?
아니?
케이타 kiss me! 라고
우와.
네.
Come to Brazil. 언젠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컨텐츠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뭐예요?
뭐죠?
저희가 지금까지 네, 뮤직투어 하면서 먹은 걸 얘기해 보세요.
재밌을 거예요? 재밌을 거예요? 얼마나 재밌을 거예요? 먹은 거요?
네, 뭘 먹었죠?
햄버거.
먹은 거
한 명씩.
자, 이정현.
한 명씩. 오케이.
나부터 박지우, 박지우.
한 명씩.
지금 뭐 먹었는데?
아, 박지우.
피자!
예.
French fry, pizza.
And pizza and hamburger,
각자 제일 맛있었던 걸로 가자.
폭립.
아, 폭립, 바비큐 폭립 맛있었죠.
pork and steak and chicken and
저는
Pizza and French
French fries.
French fries
fries, Coke,
and orange juice,
음,
orange juice,
마카로니 치즈.
macaroni
macaroni
아니
cheese,
cheese.
엄청
Cheese.
예.
mac and cheese, mac and
Macaroni cheese.
mac and cheese가 먹어 아니 마
cheese, macaroni cheese, macaroni cheese.
말 좀 하자! <laughs>
먹었는데 엄청 그 치즈 완전 꾸덕하더라고요.
풍미가
진짜 장난 안 치고 그 마카로니가 치즈 안에 담궈져 있어요.
진짜 살찔 맛.
근데 진짜 보기만 했을 땐 되게
네.
마카로니 치즈, 마카로니 치즈
무거워 보여가지고
진짜 이게 괜찮을까?
였습니다.
혈관 괜찮을까 하고 먹었는데 너무 중독성이 있는 거야.
진짜 혈관 막힐 맛.
그래가지고 예.
솔직히 처음에 혀가 거부했거든?
어.
근데 먹다 보니까 아, 들어와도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더라고.
아, 먹다 보니까 들어가 이게. <laughs>
근데 그래서 치즈 한 입 하고 으아 해서 바로 사이다 마시고 치즈 한 입 하고 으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사이다가 무슨 세수대야 같은 거 나와가지고.
어, 사이다가 진짜 장난치고 이만한 거에다가 와요.
요만해요. 이렇게 마셔야 돼.
예.
실시간으로 혈관이 이렇게 바뀌는 느낌.
어.
솔직히 자, 여기서 골라보세요. 페퍼로니 피자 대 그냥 치즈 피자. 뭐가 더 맛있었어?
그냥 치즈 피자가 진짜 맛있어요.
고소하긴 하더라. 음,
나는 페퍼로니 피자 맛있어.
근데 나도 편견이 있었거든.
페퍼로니 피자.
사실 페퍼로니가 더 들어갔는데 당연히 더 맛있겠지 했는데 치즈 피자가 미쳤어.
치즈가 장난 없습니다, 여러분. 그 치즈가 시카고에 있는 치즈 피자가 진짜 진짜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 도우가 겉에까지 바삭해요.
근데
그래가지고
지금 텐션 낮은 것 같다는데 어떻게
시카고가
진짜 맛있어요.
생각해요? 텐션 담당 승원 씨.
텐션이요?
텐션이 낮은 것 같다고요? 아,
기분 탓입니다.
에,
텐션을 보면 낮은 것 같다고.
네, 기분 탓입니다.
네.
낮은 것 같다 아니라 낮은 것 같다고.
맞아요. 지금 밤인데 낮은 것 같다.
에, 에,
나는 몬트리올에서 그 시럽도 훔쳐왔어.
한국말 잘 못해가지고.
그.
아 맞아, 메이플 시럽 가져왔어요.
맞아. 예, 그 저희 대기실에 그 메이플 시럽 있는 거예요.
응.
딱 하나, 딱 하나.
딱 하나 그 근데 별 모양 통에 별 모양 통 맞나?
음,
아니 단풍잎.
내 단풍잎.
단풍이 뭐야?
나 단풍 아니 단풍 모양 통에 있는
그거를 훔쳤어?
어, 그걸 가져왔어.
거를 그거
아, 아무도 안 먹길래 내가 가져왔어.
알아서 먹으라고 주신 건데 지우가 뭐 가져왔어.
깠어?
안 깠어.
아직 안 깠어?
음,
네.
아 오늘 아침에 팬케이크 나왔는데 그거 같이 먹을 걸.
그러게요.
맛있던데 그거.
그 시럽이 좀 달긴 하더라 다른 건데.
맞아, 맛있더라고요.
아침에 밥 먹는데 어떤
승훈아 어쩌해줘.
하세요.
애기가 양손에 팬케이크 하나씩 들고 이러고 걸어가고 있는 거야.
응. <laughs> 아니, 여기 그 풋볼 하는 친구들 있던데.
<laughs> 너무 귀여웠어.
그러니까
애기들.
그래, 애기들.
미식축구.
맞아요. 근데 애기들이 내가 어제 그 헬스장 가가지고 러닝머신 뛰었거든요.
럭비.
근데 그 옆에서 애기들이 수영장에서 엄청 수영하고 있더라고.
형 그거 얘기해주면 안 돼? 운동 같이 했다며.
어 맞아.
애기랑?
아령 세 번 들고
애기들이 진짜 하나씩 다 하고 가더라고.
아령 세 번 들었다가 러닝머신 탔다가
아령 한 세 번 들었다가 런닝머신 한 1분 정도 뛰었다가 또 약간 뭐
귀여워.
어,
복근운동 한 세 번, 세네 번 정도 하다가
진짜 어디든
너무 귀엽네.
공 한 번 만져주고.
지우 친구들이라는데?
감사합니다.
아, 얘보다 더 어려요. 그 초등학생 친구들이에요.
초등학생.
아이,
완전.
그러면 딱 지우네.
완전.
완전 초등 친구니까 지우다 딱.
딱 지우네.
딱 지우.
엘리베이터 같이 타잖아요. 그럼 진짜 정신이 나가요, 완전.
바이 이정현.
예.
<laughs>
애들이 말이 엄청 많아가지고
되게 텐션이
공연은
안
좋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대박이었어.
친구들이더라고.
운동도 했는데.
여러분?
공연이야?
네.
공연이 굉장히 에너지 많았고
맞아요.
So fire.
진짜.
와, 진짜 엠브분들 장난 아니시고.
맞아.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인이어를 뚫고 <laughs> 그 환호성이 진짜.
음.
근데 나는 그 우우도 좋았지만 나는
맞아요.
예.
윤서 이거 이게 또 진짜 장난
그래.
아, 그거 계속해, 계속.
아니야. 단합이 미쳤어.
진짜
아, 나
케이타 계속해, 그거.
케이타 형이 이거를 계속
밀어 계속 밀고
이번
무는 게
있어.
투어 끝날 때까지 계속 할 거야.
아, 그건 너무 너무해.
오.
너무해. 계속해, 계속.
형도 해줘?
왜?
전 좋아요.
한빈?
한빈이 형도 해줘?
아니야, 입에 잘 안 붙어.
아, 맛없어, 맛없어.
이거는 안 맞아.
아, 맛이 없다. 맛이 없다.
아, 맛없다.
이게 서가 억양?
아, 아,
그게 있어.
앙칼지네 그냥.
맛있어요. 맛있잖아. 딜리셔스잖아, 완전.
완전히 완전히 맛있어 버려.
어.
음. 근데 진짜 미국 분들 약간 리액션 좋다고 엄청 유명해가지고 진짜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진짜 좋아.
근데 진짜 아니나 다를까 최고였어요, 진짜로.
승환이 형 계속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 계속해, 그냥.
예.
<laughs> Hello, hello.
Hello hello I
어, 근데 나 약간 실험했어.
오늘 센트럴파크에서도 카메라 들고 오늘 10분께 인사를 해보고 10분 중에서 몇 분이 인사를 받아주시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10분 중에 10분이 다 받아주셨어.
나, 맞아, 맞아. 그건 줄 알았어.
다 받아주셨어.
네, 오늘은 10명한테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예요?
<laughs> 유튜브에서
아니
챌린지야, 챌린지.
챌린지 같이.
근데 진짜 다 받아주시고 약간 저희가 이렇게 인사를 하면은 아, 한국인들은 인사성이 바르네 라는 인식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챌린지.
그래서 인사를 했죠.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그렇습니다.
도장 치.
역시
확 정색되는 거 뭐야 이거?
방금 방금 윤석급 갑분싸였어.
그렇습니다.
윤석규 갑분싸.
방금 1.0 윤서.
아, 윤석급이었어. 야,
윤서가 말했을 때 그 반응이었어.
방금 0.5 지윤서, 0.5 지윤서.
상당합니다.
아, 너무 추웠어, 너무 추웠어.
방금 0.5 지윤서였습니다. 네, 좋았고요.
아니 근데 이게 공연할 때 엠브분들 이제 텐션이 어느 정도냐면 그 몬트리올에서 sitting석이었거든요.
sitting석이었는데 엠브분들이 공연 내내 진짜 한 번도 절대 안 앉으세요.
아, 맞아.
진짜.
맞아.
모두가 서서 소리를 지르십니다.
맞아.
아, 그리고 춤추시는 분도 봤어.
어.
트러블을 너무 잘 추시더라.
트러블에 맞춰서 춤을 추셔요.
너무 잘 추더라.
아니, 여기만 추는 거는 그렇다 쳐.
어.
verse까지 다 추더라고.
Verse까지 다 추셔버려.
약간 진짜 그 공연의 음악을 그냥
진짜.
즐겨.
즐기는 게 너무 보여서, 너무 보기가 좋았어요.
그냥 몸을 맡겨. 그냥 완전히.
그냥 프리스타일 하시던데? 우리 안 추고.
완전 완전.
막 우리 무대하는 우리보다 더 막 즐겨주셔가지고
진짜.
맞아요.
맞아.
우리도 텐션이 더 올라와서 진짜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
질 수 없어.
거의 그냥
질 수 없어.
거의 한 명이 거의 한 10인분 이상씩은 하신 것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같아. 진짜 그 소리로 봤을 때.
진짜 조용한 노래 부를 때도 너무 호응이 커가지고 인이어에 노랫소리가 안 들렸어. 진짜 너무 컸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스탠딩석에 이제 2시간 동안 서서 공연을 보시면은 힘드시지 않을까
따다당
생각을 했는데 야, 야 테라조노 조용히 해. 야 테라조노. 야! 야 김케이타. 뭐 스탠딩석에 2시간 동안 이제 서서 이제 관람을 하시면 아
여러분 엑소 무대 보셨나요? 멋있었나요, 여러분?
맞아, 우리 엑소도 첫 공개했잖아.
확인하셨나요?
정현이 말해볼까요?
얘들아, 문정이 멘트 하잖아.
그래 나 말 좀 하자.
하세요.
자, 문정 시작.
네, 그래서 제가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스탠딩
하고 싶었나봐.
한번 해보고 싶었어.
네, 제가
오늘 미쳤다.
정현이 말할까요?
텐션 미쳤다. 자, 문정을 위해 10초만 참아보겠습니다.
10초 말고 20초 참아주세요.
아니, 10초만 해, 빨리. 시작.
네, 제가 스탠딩석에 2시간 동안 서서 공연을 보시면 힘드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연습생 되기 전에 에이티즈 선배님 공연을 보러 간 적이
8, 7, 6, 5, 4, 3.
우와.
있어요. 근데 그때가 스탠딩석이었단 말이야.
네.
네.
근데 진짜 장난 안 치고 좀 끝나고 좀 힘들긴 했지만 진짜
나 손 이렇게 건조해?
네.
너무 재밌고 라이브 진짜 너무 잘하셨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감동받은 그런 공연이었던 게 생각이 났습니다.
오, 그렇군요.
맞아, 스탠딩이 힘들기가 생각보다 재밌어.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아주 중요한 얘기군요.
스탠딩 제발 <laughs> 그냥 들어.
자, 저희가 바닥을 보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이제 반응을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스탠딩, 네.
실시간으로.
아이패드가 여기 있어가지고.
댓글을 보고 있습니다.
스탠딩석이 진짜 석에서 봐도 진짜 너무 이게 콘서트라는
맞아, 스탠딩석 진짜 재밌어.
나도 이번 콘서트 보고 싶어.
게 재밌는 거구나.
봐.
그러니까 이게 될 수가 없는 거잖아.
봐.
왜 봐?
나 하루만 빠지고 그
한번 빠져.
하루 빠져.
관광석에서 봐도 돼?
관계에서 봐.
내려가서 봐 그냥.
진짜로.
봐.
내려와서 봐.
아, 리허설 할 때 너는 보고 있어.
나 이분 팬이라서 이분 콘서트 보고 싶어.
어. 리허설 할 때 보고 있어.
이정현 사랑해.
뭐야?
아, 미안.
야, 너는 아주 덜 됐다
아니,
나 delay가.
지금.
아니 그 저희 방 누구랑 쓰는지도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네.
아, 비밀이야.
에?
비밀이야.
뭘 또 비밀이야?
Oh my god.
저희 이제 예, 항상 똑같이 쓰거든요.
맨날 쓰는 사람 똑같이 쓰면서.
저랑 한빈이 형이랑 쓰고요. 정현이 형이랑 지우랑 쓰고, 윤서 형이랑 케이타 형이랑 쓰고, 승헌 형이랑 매니저님이랑.
맞아요.
네, 저는 항상
아니 한번 바꿀 때 됐어.
바꿀 때 지금 바꿀래? 지금 사달 한번 돌려볼래?
안 바꾼다.
진짜 한다.
진짜
진짜 한다.
다음
아, DMG.
절대 안 바꾼다.
아, 다음.
여기서 바꾸면 다음 지역 갔을 때 무조건 애틀랜타 갔을 때 해야 돼.
나 지금 내가 돌릴게. 나 카톡으로 돌릴게.
좋아, 좋아, 좋아.
알겠어?
지금 돌려, 지금 돌려.
형, 누가
야, 근데 한빈이 형 눈빛이 막 돌아가는데?
안 돌아가는데?
눈알이 막 돌아가는데?
좋아, 좋아.
이래놓고 안 바꾸면
진짜 한다?
아, 바꿔, 바꿔.
진짜 한다?
자, 7명에서
형 무르기 없기?
어, yes.
진짜 누가 나와도
Yeah, sure.
겸수장이랑 빼고 1 1 2 2 3
이미 이름 다 알 거야.
4 해서 자, 간다!
멤버들도.
간다!
간다.
눌렀어!
야, 결과.
아, 너네 왜 이렇게 P야?
왜요?
여러분, 우리 오디오가 좀 많이 터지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자중해볼게요.
아니, 뻥! 결과를
왜 이렇게 즉흥적이야 다들.
문정. 나 매니저님이다.
나 케이타.
Hi.
나 한빈이야?
어, 예.
나랑 윤서다.
Oh yeah.
야, 우리 같이 I love New York 티셔츠 입고
처음 해본다.
예. 좋다, 좋다.
지우랑 정현이 형 똑같네.
재미없다.
야, 야, 조합 재미없다.
아, 이거 재미가 없다. 야, 이게 재미가 없다.
그냥 원하는 게 있는 거 아니야?
뭐 언제까지 할 거야?
그냥 얘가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재미가 없다.
너 원하는 결과 뭔데?
아, 일단 둘이
어.
저 형이랑 같이 하고 싶.
똑같잖아.
그럼 돌려, 너 나랑 나올 때까지.
원하는 게 있어서 같이 돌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나랑 케이타 형이랑 쓰고, 한빈이 형이랑 정현이 형이랑 쓰고, 아, 그 다음은 상관없어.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아, 그 두 개가 하이라이트.
<laughs>
그 두 개가 타이틀전.
타이틀이야. 나는 케이타 형이랑 너무 쓰고 싶어 지금.
나머지 복도에서 써 그냥.
그 다음은
그 문정이 케이타 형이랑 쓰고 싶으면 그 둘만 같이 써.
아니, 쓰고
둘이 같이 써.
본인은 별로 안 써.
아, 안 썼으면 상관없어. 나는 막 기필코 써야겠다 그런 건 아니야.
나
그럼 한번 써줘.
너가 많이 쓰고 싶어 하길래.
그러니까 많이 쓰고 싶어.
아니, 그러니까 재밌어 보여가지고.
어.
재밌어 보여가지고.
써.
그러니까 한번 써주면 좋겠다.
둘이 써.
둘이 한번 써주면 난 써. 난 쓰면 한번 써.
아우, 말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 귀 터지겠다. 아까 거기 뉴욕 타임스퀘어
<laughs> 이 형 진짜 기빨려가지고 진짜.
아, 진짜 케이타 기빨려가지고.
홍대보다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기를 빨려.
사람 진짜 많긴 하다.
케이타 사진 찍자 이러면
Hey, Crazy Kim Kerberos.
찍긴 하는데.
저요? 저를 사주시나요?
분명히 분명히 나갈 때 내가 제일 신났었거든.
Hey, Crazy Kim Kerberos.
어.
근데
다 들어와.
근데 형은 항상 그래. 내가 형이랑 놀아본 결과 한 30분 정도 지나잖아 나가서. 그러면 텐션이 바닥을 찍어.
아니 근데 진짜 그때 우리 셋이서 옷 사러 갔을 때 케이타 형이 처음에 와가지고 아, 옷 오늘 제대로 사보자 이러고 갔는데 끝나고 나니까 야, 집에 언제 가냐?
맞아, 맞아. 신나서 돌아다녔어.
밥 집 가서 먹는 거 아니었어? <laughs> 이러면서 <laughs> 진짜.
이태 형 마지막 되니까 사진 찍자 그러니까 사진 찍자.
어,
<laughs> 그러고 그냥
진짜.
오늘 구체적으로 뭐 했는지 좀 말씀드리면,
오늘 센트럴 파크 가서 진짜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네, 사진 진짜 많이 찍었어요.
맞아요.
센트럴 파크에서 내 체력은 다 없어졌어.
아니
맞아.
거기가 형 출발지인데?
엄청 넓어요.
근데 사실 센트럴파크가 엄청 넓어가지고 막 다 돌아다니진 못했고 중요한 이제 그 좀 예쁜 곳?
거기 진짜 넓어. 음,
딱 스팟?
예쁜 스팟?
거기 갔다가 이제 또 우버 택시 탔잖아요. 우버 택시 이거 유명한데 처음으로 타봤는데
네.
유명해?
엄청 유명하지?
그래? 우버 유명하지.
유명한데, 유명한데
우버 엄청 유명해.
한국에도 있잖아요.
브랜드는 좀 자제를.
아.
여기는 별그램이니까. 네.
아 그래? 그건 또 안 돼?
음.
아무튼 그 우버 택시가 신기한 게 이제 형도 면허 있으면 할 수 있어.
알았어.
그래서
근데 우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아 그래?
어, 확 그거 좀 까다롭대 엄청.
아 그것도 있어요?
어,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택시를 타고 타임스퀘어로 또 이동을 해가지고 저희 이제 길거리 걷기 전에 좀 맛집이 있었죠.
맞아요. 맞아요. 맞이 성함이 뭐지?
네. 맛집 성함이
성함이요?
맛집이 성함이
뭐 조남이라 하지 그냥?
아 이름. 아 조남.
사장님 이름이 궁금해?
아 조남이 뭐지?
바베큐 집이었어. 바베큐 집이었는데
바베큐지.
무슨 BBQ였어?
바베큐지.
아 무슨 BBQ였는데 어쨌든 바베큐 집이었고,
괜찮네.
달라스.
네.
달라스 BBQ.
달라스 BBQ.
달라스 바비큐.
아니, 엄청 유명한가 봐요.
달라스
우리는 예약을 해가지고 좀 빨리 들어갔는데.
바비큐 좋아해?
가가지고 근데 거기 대기가 진짜 길었어요.
맞아요.
대기가 진짜 길었고
형 바비큐 좋아해?
아 뭐라고요?
바비큐라길래 문정이.
바비큐.
바비큐.
아니 무슨 치킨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진짜
치킨이 한 35 정도 되는 것 같아.
거위 날개야.
날개가 내 손보다 커.
닭이.
진짜 거위 날개야 진짜.
닭이 한 35호 정도?
요만해 진짜.
손바닥보다 커.
진짜 이건 우리가 장난치는 게 아니라요.
이만해요.
닭이 한 135호?
이만해.
봉이 닭다리보다 커요. 한국 닭다리보다.
그리고 음료를 무슨 이따만한 컵에다가 <laughs>
진짜.
닭이 몇 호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한 38호 정도?
아,
내가 봤을 때
상당히 크더라고.
전 괴수 8호요.
한 대 맞고 갈게요.
내가 보기에는 한 18호 닭인 것 같아요. 네.
18호.
네.
완전 컸어요, 아무튼.
우리 한국 닭이 한 11호 이 정도거든요.
하고 거기다가 스테이크에다가
맞아요. BBQ 소스 싹싹
샐러드에다가
감자튀김에다가 샐러드가 진짜 오아시스였어.
폭립도 있어. 김치 먹는 기분? 그 느끼한 거 먹다 김치 한 번 먹을 때 딱 그 기분이었어요.
맞아.
네. 샐러드를 중간에 한 번씩 먹어줘야 돼.
샐러드 근데 맛있었어.
해서 그거 먹고 이제 타임스퀘어로 뻘뻘뻘 걸어갔습니다.
네, 타임스퀘어 메인 광장으로 뻘뻘뻘 걸어가가지고 비보잉 하시는 것도 보고.
다들 비보형 하시던데요? 완전?
막
짱이었어.
유승원 근육?
사람들 4명을 갑자기 불러놓고 갑자기 그 점프 뛰어 막.
4명. 맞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그니까
얘들아, 가만히 있어봐. 유승원 근육 뭐임? 이러는데 근육이 안 보여.
난 다 가리고 있는 것 같아.
내 없는 이게 근육인가?
아, 지금 착한 사람 눈에는 이게 보이나봐.
혹시 이게 근육으로 보이시나요?
익명이
이게 근육 그림으로 이렇게.
너 복근 몇 개야?
야, 복근, 야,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오, 6개.
벌거벗은 언자님.
나. 예?
언자님 이러네. 야, 도배 안 돼요.
왜 누가 도배해?
차단하겠습니다.
점 도배 안 됩니다.
누가 도배해?
야, 대아모래, 대아모.
누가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했어.
와, 대박.
왜 자꾸 올라가지?
전체 애교 말고 박지우 혼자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
네. 기꺼이. <laughs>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시작! 네.
오, 이제 안 빼네 근데?
에?
안 빼네요.
포기한 거지.
아이돌이네요 완전히.
안 넘어갈 거잖아요, 안 하면.
천재 아이돌.
<laughs>
칭찬합니다.
우리 내일도 공연하잖아.
맞아요.
맞아요. 내일 우리 뉴욕 공연이 있습니다.
뉴욕.
재밌겠다.
내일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공연?
재밌게, 멋있게, 신나게.
재밌게, 멋있게, 신나게.
근데 약간 세 번째 도시라 가지고 미국 분들의 이 텐션에 좀 적응을 한 것 같아요.
바이브를 이제 이해했어.
세 번째 도시락.
도시락?
네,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습니다.
나는 약간 너네 말대로 텐션에 적응을 했잖아 우리가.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분들 텐션에 뒤처지지 않도록 더 신나게 노는 거지.
어.
그니까 like you saw.
그렇지.
야, 근데 우리 그분들 텐션에 안 지쳐지려면은 진짜 진짜 화이팅 해야 돼 우리.
근데 진짜
그러면 텐션 이기려면
밥 많이 먹자.
밥 많이 먹자.
한빈이 비법 써야 돼.
나 뭐야?
그게 뭐야?
2시간 전부터
2시간 전부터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2시간 전부터 대기 모드 켜놓기.
이러고 있어야 돼.
아니야, 공연 시작 전부터 이러고 있어야 돼.
<laughs>
근데 아무리 우리가 마이크를 껴도 그분보다 목소리가 작던데
<laughs> 그러니까
진짜로 대박이야.
어떻게 그렇지? 그냥 저희 폐관 수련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계곡 들어가가지고 소리 지르는 수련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질 수 없어. 내일의 기대 포인트. 우리의 에너지.
내일은.
진짜 우리 관광해서 에너지 많이 얻었으니까 그대로
Our energy, that's right.
진짜로.
받아가세요.
이기겠습니다.
케이타하고 딱 파트가 나오잖아.
<laughs> 대결하냐고.
Check this out 지금 이 순간 죽여 이게 있잖아. 그럼 check this out
근데 진짜 누가 목소리 큰지 대결 해보실래요, 진짜로?
이렇게 돼. 왠 줄 알아? 함성이 뚫어. 진짜로.
음.
이분에서 제일 영어를 잘하는 사람 누군가요? 다 비슷하긴 한데요.
근데 나는 다 비슷한데 그 중에서 고르자면
<laughs>
경수.
문정이랑 이타형, 한빈이 형,
문정 잘하지.
음.
승원이도 좀 나쁘지 않던데?
승원이 형도
나는 그거야. 학교 영어.
학교 영어.
학교에서 배운 영어야.
이타 형은 공부 열심히 했잖아요.
어. 난 매튜한테 칭찬받았어.
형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어.
이랬다며. <laughs>
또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공연하면서 되게 많은 에너지도 받았고 오늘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고 좋은 구경도 했으니까
네, 네.
오.
내일 한번
내일 무조건 앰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기자! 나가서 싸우자, 이기자!
왜 싸워?
근데 우리 쪽수가 안 돼, 우리가.
누구랑 싸워요?
그리고 오늘 제가 미국 음식을 먹어봤는데 진짜 그렇게 먹으면은 확실히 키가 클 수밖에 없겠다는 걸 느껴지더라고요. 진짜
네.
성장판 자극.
단백질을 엄청 많이 잘 드셔가지고
많이 먹고 가야지.
다들 키가 크신 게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
단백질 잔뜩. 진짜. 예.
그래서 저 오늘 마라탕 먹었어요. 먹고 싶었는데.
맞아요. 마라탕 먹었지롱.
그냥 미국에서도 마라탕을 팔더라고요.
아니야. 순두부찌개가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맛있어요.
나도 줘.
순두부찌개 진짜 맛있어요.
나도 먹을래 내일.
우리 방 오지 그랬어.
그러니까 나 그거 맛있다고 하는 거 보자마자 바로 뛰어갈라 그랬어.
내일 우리가 먹을 일이 있을까?
근데 진짜 완전 요즘 많이 먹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먹고 있습니다.
맞아, 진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걱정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갑자기 한빈이 형 복근이라는데요. I love you 뉴욕 티를 입고 있는 한빈이 형이.
<laughs> 복근. <laughs> This is BG.
근데 난 진짜 나 이 티를 살 줄은 몰랐어.
그러게.
야, 이건 진짜 트렌드 마크야, 이 티는.
근데 나 초등학교 때 친구들이 여행 갔다 오면은 I love you 뉴욕 티셔츠 입고 막 그랬거든.
나 이거 상속자들에도 나온 그거예요. 뭔지 아세요, 진짜?
약간 I love you 제주 그런 느낌으로.
<laughs> I love 서울.
난 상속자들 안 봤어.
되게 귀여워하실 것 같아요, 팬분들이.
이정, 현, 상. 아, 그냥 이정현 상이네. 한빈 카와이. 이정현 소라게 해주세요.
승헌 눈치채면 신경 써.
어떤 걸 신경 써드릴까요?
뭘요?
하트. 제가 봤을 땐 번역이 잘못된 것 같아요. 승헌 눈치채면 신경 써 하트 이렇게 돼 있어요.
뭘까?
제가 어떻게 신경을 써드리면 될까요?
너 뭐 잘못했어?
<laughs> 그러게.
당신.
좋습니다.
아, 왜 이렇게 조용하니? <laughs> 얘들아.
자, 여러분.
자는 거 아니지?
잘하고?
얘들아, 자는 거 아니지?
여러분, 저희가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진짜 돌아다니고 와가지고 호텔에서 진짜 왔을 때 진짜 다 같이 침대에서 자더라고요. 네.
다 같이는 안 잔다.
안 잤는데?
난 안 자긴 했어.
어,
나 안 잤는데 누가 잤어?
누가 잤어?
맞긴 해. 전 안 잤어요.
누가 아까 잤다 그랬는데?
누가 잠?
저희 내일 또 이제 공연이 있잖아요. 현지 시간으로 이제 새벽 1시가 다 돼가기 때문에
네네.
새벽 1시 벌써.
네.
새벽 12시, 12시.
아니?
12시가 되어.
<laughs> 넘어가 제발 그냥.
네?
1시 돼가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시계가 한국식으로 돼 있네.
12시. 아, 오케이, 한국식이야.
아.
Oh my god, really?
한국으로는 오후 1시.
여기서는 12시.
승헌이 형 나랑 갔다가 자자.
네.
네.
저희는 여러분의 날짜인 8월 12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슬슬 마무리를 하고 내일 공연을 위해서 푹
네.
네.
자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진짜 저희 미주 투어 하는 동안 저희 라이브 방송 많이 켜보도록 할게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민이었습니다.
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싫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